안녕하세요. 네, 선한목자교회 유기성 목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일교회 송태근 목사입니다.
퍼스펙티브스 훈련에 참여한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어, 과거에는 선교가 굉장히 단순했죠. 그러나 시대가 다양해지고 또 변해가면서 우리 성도들의 선교에 대한 인식도 많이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열정 하나는 하나님이 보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참 아쉬웠던 것이 우리가 정말 선교적인 존재로 하나님 앞에 훈련받은 일이 있었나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성경에서는 선교를 어떻게 얘기하는가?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가 선교적 존재로서의 선교, 그리고 선교사님이 되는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어쩌면 더 힘들고 어려운 선교는 내가 어떤 존재로 삶의 현장에서 살아내느냐.
퍼스펙티브스 훈련은 바로 그 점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으로 소중한 축복입니다.
우리 퍼스펙티브에서 지향하는 이 모든 전략이라든지 또 성경의 가르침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적 흐름을 꿰뚫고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들이 이 훈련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선교하시고, 여러분들 스스로가 여러분을 통해서 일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놀라운 감격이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많이 지원해 주시고 또 많이 동참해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퍼스펙티브 훈련을 통해서 여러분이 정말 선교적 존재로 다시 한번 거듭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